안녕하십니까. 까치부동산 TV 박민계 소장입니다. 오늘, 어, 오늘은 예천읍에 있는 원룸, 그러니까 주인 세대 한 세대 방 세 칸짜리 있는 쓰리룸 세대 한 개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원룸 내지 투룸으로 되어 있는 어, 호실이 십사 호실까지 가지고 있는 원룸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이 주택은 평수가 약 백 평 정도 되는 곳이고요. 층수로는 사 층이고, 그 다음에 맨 위에 옥상에서는 어, 에스케이, 케이티 막 이런 어, 방송국에서 이 인터넷 이 안테나를 어, 활용을 해서 일 년에 사백칠십만 원 정도의 수익이 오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 이 건물의 내부와 실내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여기에 어, 길, 길이 있는 요 모서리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 저 뒤쪽까지 있고, 앞쪽으로는 어, 주차가 들어갈 수 있는 이 공간을 제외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주차장이 한 면, 두 면, 세 면, 네 면 있는 이 끝까지가 앞쪽으로의 어, 경계가 되겠습니다. 차가, 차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요 입구에서 주차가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안쪽에는 이, 어, 칠을 해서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가 있고, 이 건물 전체는 이번에 어, 실내 인테리어를 다시 하고 방수공사나 이런 것을 다시 해서 건물 자체는 아주 깨끗하게 어, 보관되어 가 있고, 이제 여기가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문을 열고 음, 계단을 밟고 올라가겠습니다. 일 층에는 어, 특별한 룸이 없고 창고 하나 밑에 만들어 놓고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계단을 올라가게 되면 방수 공사를 다 했기 때문에 어, 층마다 아주 깨끗하게 좀 나와가 있습니다. 여기가 어, 이 층입니다. 예, 이 층에도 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됩니다. 보통 여기에서는 원룸 내지 어, 투룸으로 되어가 있습니다. 그럼 또 삼 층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삼 층 올라오게 되면 삼 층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되어가 있습니다. 예, 다섯 개, 삼 층 다섯 개로 되어 있고 사 층으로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 층에는 주인 세 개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네 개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토탈 이 건물의 호수는 십사 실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옥상 문을 열고 옥상으로 오게 되면 예, 옥상이 방수 공사를 해서 바닥이 어, 깨끗하게 넓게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옥상 위에 예, 또 보게 되면 어, 안테나 중계기가 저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케이티, 엘지, 뭐 에스케이 막 이런 것들이 있어 갖고 일 년에 사백오십, 사백칠십만 원의 어, 수익이 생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네, 옥상의 주위에는 전부 다 그 에어컨을 위에까지 올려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는 대청고등학교가 보이고, 그 다음에 배경 둘러서 막힘이 없는 예천읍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어, 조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게 되면 여기에 신발 벗는 데가 있고, 왼쪽으로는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 네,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넓은 거실이 들어가 있는 투룸입니다. 네, 거실에서 오른쪽으로 작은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예, 작은 방에서도 지금 햇볕이 잘 들어오고 밝게 빛나는 그런 어, 형태를 띠고 있고요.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가 있습니다. 예, 거실 맨 끝에 창문 옆에 보게 되면 세탁실, 예, 보일러실이 두 개가 어, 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어, 준비가 되어가 있고요. 자, 거실에서 왼쪽으로 보게 되면 주방이 보이고, 주방 들어가는 입구에 오른쪽으로 바로 화장실이 보입니다. 그래서 어, 변기가 있고 세면장이 있고 샤워 시설이 되어 있고, 예, 맨 끝으로 예, 방이 큰 방이 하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어, 창문이 되어가 있어서 아주 밝게 예, 어, 방안을 비춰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을 봤습니다. 예, 사진을 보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현재 한 개의 호실 빼고는 전부 다, 어, 만실입니다. 어, 건물은, 어, 일 층, 일 층은 이 주차 시설로 되어 있고요. 이 층, 삼 층, 사 층으로 되어 있고, 어, 위에는, 어, 옥상으로 되어 있어서 옥상 위에는 안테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통신회사에서 일 년에 받아들이는 것이 약 한 사백칠십만 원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건물에서는, 어, 이 층, 예, 어, 다섯 개, 삼 층에 다섯 개, 사 층, 사 층 같은 경우, 같은 경우에는, 어, 한 호실이 주인 세대에서 방이 세 칸짜리가 있고, 그 나머지는 또 이 투룸, 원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토탈 십사 개의 실로, 어, 호실로 구성되어 있는 이 건물입니다. 그래서 위치는 이 예천읍 내에, 어, 위치를 하고 있고, 어, 조용하고 또 공기도 좋은 편입니다. 네, 요, 이 위에서 내려다 보면, 어, 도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건물입니다. 예, 요쪽으로 들어가고, 예, 일 층에 주차하시고 바깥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하시고, 여기 이제 정면입니다. 정면대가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옥상 위에 보이는 요 안테나가 통신회사에서 설치되었던 것들입니다. 이번 건물로부터 예천읍 행정복지센터까지는 약 한 삼백팔십 미터, 삼백팔십칠 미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예천군청까지, 군청까지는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위치에 있고, 지금 현재 이 부분이 예천읍입니다. 한천 있고 예천운동장도 있고, 예. 그래서 이, 어, 예천읍 내에 예, 상업시설이 다 붙어가 있는 그쪽에 있기 때문에, 어, 방을 어, 구하는데 큰 어려움 없이 그 집으로 연락이 많이 오고 그렇게 해서 공실이 별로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 건물로부터 경북신도청 도청까지는 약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예, 도청에서 예천읍까지 어, 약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보통 이 층에서 이까지는 현재 사 호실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오, 육 해서 다섯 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집에서는, 어, 사장님께서 이 보증금을 좀 많이 받은 편입니다. 그래서 하나 돈이 넉넉하다면 월세를 좀 올리고 보증금을 내릴 수 있는, 그렇게 하게 되면 월 수익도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월세를 받는데 여기에서는 관리비 포함해서 받습니다. 그래서 이 층에 원룸입니다. 원룸이 이천오백에 월 십만 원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투룸 해갖고 이거는 반전세입니다. 어, 삼 층에 삼십오만 원을 받고, 그 다음에 이 원룸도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투룸 하나 있고 원룸 하나 있고, 그래서 이제 일, 이 층에 원룸이 세 개 실이고 투룸이 예, 두 개 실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층도 마찬가지입니다. 삼백일 호부터 삼백육 호까지 해서 다섯 개 호실이 있고, 원룸 하나, 투룸 하나, 원룸 하나, 투룸 하나, 원룸. 이렇게 각 층마다 투룸이 두 개가 있고 원룸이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두 층 합해갖고 십 개의, 십, 열 개의 호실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 층입니다. 예, 그래서 원룸 하나 있고 미투, 예, 미투가 하나 있고 쓰리룸, 이게 이제, 어, 주인 세대입니다. 지금 현재 전세 일억에 십삼만 원, 월 십삼만 원씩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룸 월세를 받고 있고요. 그래서, 어, 오 층에 맨 쪽 위쪽에는 쓰리룸 주인 세대 한 세대하고 원룸 두 개, 미투 하나 그렇게 있다라는 것을 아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렇게 해서 십사 개의 실이 됩니다. 그래서 보증금은, 어, 지금 현재 이 집의 주인이 여기 건물에 살지 않고 전부 다, 어, 주인 세대도 세를 놨습니다. 그래서 십사 개 실에 보증금이 사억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월 관리비, 월세하고 관리비 나오는 게 이백칠십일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 예, 통신회사에서 일 년에 주는 게, 어, 백오십만 원, 일시불입니다. 그래서 입금일은 막 시월 십삼일 날 입금하고, 백칠십만 원은 오월 이십일 날 들어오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연간 사천, 아, 사백칠십만 원이 입금이 된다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천읍 안에 노상리입니다. 노상리. 예, 대지가 있고요. 대지가 백일 평입니다. 도시지역이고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축 면적은 오백구십, 오십구 점 칠 평이 되겠고요. 연면적도 예, 백칠십삼 평 정도 되겠습니다. 이 용적률은 오십구 점 이구구, 그 다음에 이 백칠십일 점 팔이 퍼센트로 용적률이 되어가 있습니다. 은폐율하고. 자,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일 층과 사 층, 일 층에 이제 건물이 있는 거는, 어, 들어가갖고 계단 입구 그 면적하고 옆에 창고 있는 계단 밑에 면적하고 창고 있는 것을 포함해서 그렇습니다. 자, 도시지역이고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사용 승인은 이천십이 년도 십이월 이십일일 날 사용 승인이 났습니다. 예, 어, 지금 현재 매매 가격은, 어, 칠, 칠억 팔천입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주관적인 겁니다. 이 내 나름대로 이제 이 주관적으로 계산했을 때에 수익률이 얼마가 되는가라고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보증금은 이 받는 게 사억 이천삼백입니다. 그래서 월세는 이백칠십일만 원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 통신회사에서 들어오는 거 사백칠십만 원이 들어오고, 그래서 이제 이 매매는 칠억 팔천에서, 그 다음에 이 투자금은 삼억 오천칠백, 내가 현금을 다 주고 산다 했을 경우에, 그 다음에 비용은 취득세나 부동산 경비를 대충적으로 대략적으로 만들 때 삼천팔백만 원을, 어, 본다라고 했을 때 연간 수익은 십 점 사삼 퍼센트로 수익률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투자 대비 괜찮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린, 어, 원룸 건물 이 자체가, 어, 투자하기에는 좀 괜찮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계산을 해봤었는데 막 투자 수익률이 한 십 퍼센트가 어, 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경북 신도청 쪽에, 어, 원룸이 많이 부족을 해서 예천읍 내에도 지금 현재, 어, 오피스텔 건물, 원룸 건물 이런 것들이 전부 다가 만실입니다. 그래서 세놓기에도 크게, 어, 불편함이 없는 그런, 어, 원룸 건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없는 건물을 가지고 있으면 어, 충분한 투자 효과가 있을 것이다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어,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이 건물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저희들이 성심껏 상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영상을 보시고 또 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